안녕하세요. 이명기 목사입니다. 오늘은 열왕기하 9장 묵상입니다. 하사엘에 관한 예언이 성취된 후 이제는 아합에 대한 예언이 성취됩니다. 엘리사는 예후에게 직접 기름 붓지 않고 선지자의 제자 중 한 사람에게 그 일을 시킵니다. 허리로 동이고라는 말은 행동하기 위해 신속히 준비하라는 의미이고 문을 열고 도망하되 지체하지 말라는 것은 현재 왕이 있는데 다른 사람을 왕으로 세우는 일이므로 일이 알려지면 그는 살 수 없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은밀하고 신속하게 일을 진행해야 합니다. 열왕기에서 아합의 집은 악행의 대표적 예로 나옵니다. 하나님의 마음에 합하다고 묘사되는 다윗의 경우와 정반대입니다. 이스라엘 왕 요람이 있는데 하나님이 예후를 왕으로 세우시는 까닭은 바로 아합의 집을 징계하시기 위함입니다. 그들은 하나님을 대적해 하나님의 선지자와 종을 죽였기 때문에 그 행위를 갚아주시려고 예후를 세우신 것입니다. 어떤 일을 도모하려면 다른 사람들의 지지가 있어야 합니다. 예후와 함께하는 무리는 그가 왕으로 기름 부음을 받았다는 사실을 바로 받아들이고 나팔을 불며 그를 왕으로 선포합니다. 이것을 보면 이스라엘 왕 요람은 이미 장관들의 신임을 잃어버렸으며 그의 폐위를 기다린 것처럼 보입니다. 만약 그들이 요람의 충성된 신하들이었다면 일은 다르게 진행되었을 것입니다. 위기가 닥쳤을 때 비로소 그 사람이 어떤 삶을 살았는지 알 수 있습니다. 요람은 아람과의 전투에서 부상을 입고 이스라엘로 돌아왔는데 이때 예후가 쿠데타를 일으킵니다. 부상을 당해 이스라엘에서 치료를 받던 요람을 쉽게 제거하고 왕에 오른 예후는 엘리야가 예언한 오므리 왕조의 심판자로 행동합니다. 그래서 선지자 엘리야의 예언을 성취시킨 인물로 묘사됩니다. 부상당한 요람을 위로하기 위해 그를 방문했던 남유다의 아하시야 왕 역시 예후에 의해 죽임을 당합니다. 나봇의 핏값도 아합과 요람이 함께 치르게 되었습니다. 언뜻 보면 악인이 흥하는 것 같고 부당한 일이 세상에 가득한 것 같지만 악인은 그 행위의 대가를 치르게 됩니다. 유다 왕 아하시야까지 죽인 예후는 이세벨을 처참하게 처단합니다. 이로 인해 두로 및 시돈 지역과의 관계가 단절됩니다. 성경에 나타난 악인의 특징은 말씀과 예언을 마음에 두지 않고 무시한다는 점입니다. 이세벨을 향한 저주는 죽음으로 그치지 않았습니다. 죽음 후가 더욱 끔찍했습니다. 시신을 거두어 장사 지내주려 했으나 엘리야의 예언대로 개들이 이세벨의 살을 먹어 시신이 대부분 사라지고 일부밖에 찾지 못합니다.
이세벨은 엘리야의 예언을 비웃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녀의 최후에 대한 예언은 정확히 이루어졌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가벼이 여겼던 이세벨을 따르지 않도록 주의하고 이러한 사실을 통하여 하나님에 의해 예고된 최후 심판이 반드시 성취될 것임을 확신하고 늘 깨어 그날을 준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